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는 부동산 학개론 강의하는 이종호입니다.
네, 저는 부동산세법의 임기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 그냥 공부하시는데 좀 힘드시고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보시라고 우리 메가랜드에서 강의하시는 선생님들을 저희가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아니, 그냥 힘드실 때 그냥 보시면 그냥 얼굴만 보여주시면 되잖아요.
예. 아니, 그래도 이렇게 우리 메가랜드에 있는 쌤들, 어떤 쌤들이 강의하시는지, 저희가 우리 진품 명품 알고 계시죠?
그럼 힘이 나실 건데, 우리 수강생분들은. 아, 예, 예.
<laughs> 이렇게 문화재 이렇게 뭐 도자기 들고 나와서 이거 얼마짜리인지 뭐 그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오늘 품평이 하는 거예요?
진인 명인, 이분 어떤 분일까를 여러분들이 한번,
아, 이거 상당히 위험한 오늘 촬영을 하시네요.
예, 맞춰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음.
이분은요.
아, 이분은, 어, 뭐, 시골에서 이게 되게 좀 편하게 해주시는 마을 어르신 같은 분.
예. 예. 아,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네, 그 느낌?
예, 예, 예. 그러니까 수험생들 조언도 좀 많이 해주시고, 예, 그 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정말 아버지처럼, 아니면 동네 어른처럼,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이죠.
네네네네. 아, 예, 예, 그런 느낌. 동네 어른처럼 그런 느낌. 네.
저는 유명하신 분이고, 또 이분이 제가 알기로는 그런 지금 과목 말고도 또 다른 능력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떤 능력이요?
모르세요?
저는 모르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다른 것도 좀 많이 강의도 하시고, 이렇게 좀 이렇게 명리학, 풍수지리?
그런 것도 하세요?
아, 모르시는구나.
저는 몰랐어요.
아니, 이렇게 그래도 관심을 좀 가지셔야죠. 이게
아, 저한테는 그런 거 좀 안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눈빛을 볼 때 좀 조심해야 되고, 관상 이런 거,
그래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구나, 옛날에.
풍수지리 투자도 많이 하세요.
네. 아, 투자해가지고 많이 좀, 네, 축적하신 분이죠.
예. 그리고 자랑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그럼요.
근데. <laughs> 예.
<laughs>
동네 어르신 같은, 그리고 다른 분야에도 다재다능하신 이분은 투자도 성공하신 <laughs> 이분은 누구일까요? <laughs>
이번 2021년도 민법을 담당하는 정동섭인데요.
박피디님 이거 다 알겠나? 아, 다 알겠어. 한 번도 빠짐없이?
아, 다, 아까 딱 한 사람 빼고는 근데 제가 이야기하니까 알아들었어요. 네, 나머지는 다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아, 그렇지.
바로바로 알아듣더라고요.
박 PD가 맞출 수 있는 이 분들에 대한 나는 누구일까? Who am I? 우리 진인명인, 예, 이분들에 대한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진인 명인. 예, 아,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계시고 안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해당되는 쌤들은 아무 사심이 없다는 거. 저는
그리고 요 선생님들의 팬분들 혹시 저희가 말 실수를 조금 했다고 하더라도 어여삐 봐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저희 책임은 우리 기획한 박피디에게 있다는 거. 우리는 끝까지 안 한다고 했었는데.
박 PD가 이 조회수가 안 나서 안 되겠다고, 안 하면 죽여버린다고, 그렇게 협박을 해서 억지로 찍은 영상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 이제 항의하실 분들은 박 PD한테 모든 이제 책임이나 모든 <laughs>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정말 힘이 없어요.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그러게요. 네.
예.
아, 진짜.
이렇게 해서 우리 쌤들 진인명인 나는 누구일까에 대한 우리 맞춰보기를 한번 마무리
아, 갑자기 급 조회, <laughs> 급 끌려와가지고, 어우.
피곤해지죠? 예. 갑자기 막 기가 뺏기는 느낌.
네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고요.
진짜.
우리 오랜만에 나와 주셨으니까 인사, 예, 한마디.
아, 너무, 네, 너무 좋고, 이렇게 또, 우리 이종호 쌤하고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우리 뭐, 이종호 쌤 팬들 되게 많으시는데, 되게 잘하시고, 저도 옆에 있으면서 이렇게 좋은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예.
네.
저도 오늘 우리 임쌤 만나서 너무 좋았고, 또 자주 자주 이렇게 보고, 우리 자주 자주 이런 얘기들도 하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저도.
아, 그러게요.
간만에, 정말 간만에 웃으면서, 맨날 이제 막 이렇게 끌려와서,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다가, 오늘은 정말 자발적으로 좋은 영상 찍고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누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해요. 우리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또 제가 임쌤 이렇게 끌고 오겠습니다. <laughs> 끌고 와서, 구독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구독도 눌러주시고, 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저희 술 먹으러 가요. <laughs>